다음 노래는 여러분 제가 제일 기다리던 무대예요 이거 제가 진짜 저희 멤버의 여덕으로서 저희 경주에 솔로 무대예요 여러분 기대되시지 않으신가요? 네, 네. 기대돼요 네. 네 저희 경주가 어, 물 마셨나요? 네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할 텐데요 저희 경주가 준비한 솔로 무대 전유성 님의 굿나잇 키스 네. 여러분 자기 전에 한번 보고 가시면 너무 잘잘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굿나잇 키스? 갖고 가셔야죠? 네, 그러면 다음 곡 굿나잇 키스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i <laughs> See, baby kiss on my, kiss on my, kiss on my lips on, on, dance, dance, dance like this Baby kiss on my, kiss on my kiss on in Kiss me baby 굿나잇키스 무대였습니다. 아주 경주와 철떡인 노래지 않나요, 여러분? 네. 네. 다음 곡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여름에 제일 잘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고, 저희 지성, 진경 소연, 꼬리까지 네 명에서 준비한 블랙핑크의 포에버형 보여드릴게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웃음> 짠. <웃음>